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천왕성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가 아니고 오늘 알아볼 내용은 어 이제 초보자분들도 오시고 이제 뭐 복귀 유저분들도 오시는데, 간단하게 이제 악세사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자, 일단은 어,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메모 옆에 오른쪽 메모장 좀 지저분해도 이해해 주시고요. 어, 자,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그냥 현무몬의 반지가 있습니다. 그냥 현무몬의 반지가 있고요. 그냥 옆에 어, 백호몬의 검은빛 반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 눈치채셨나요? 자, 일단은 어, 자, 메모장 보시는 것 같이 현무몬의 반지는 사업 반지입니다. 사업 반지인 대신에 어, 수치작을 해야 됩니다. 어, 수치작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 백호몬의 검푸른빛 반지는 어, 수식어 반지라 해서 어, 옆에 이제 뭐 그냥 백호몬의 반지가 아니고 검푸른빛이라는 어떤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수식어 반지라고 합니다. 수식어 악세사리라고 하는데, 자, 반지 같은 경우는 어, 수치작을 안 해도 됩니다. 어, 예를 들면 뭐 수식어 없는 반지는 현무몬의 반지, 그 다음에 주장몬의 반지, 그 다음에 뭐 백호몬의 반지, 청룡몬의 반지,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수식어 반지 같은 경우는 반짝이는 현무몬의 반지, 그 다음에 타오르는 주장몬의 반지, 백호몬의 검푸른빛 반지, 그 다음에 찬란한 청룡몬의 반지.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이런 이제 뭐 간단간단하게 뭐 나는 뭐 수변이 있으니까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뭐 수치 변경 스톤인데, 수치 변경 스톤이 이제 많으시면은 뭐 수식어 없는 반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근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수식어 반지를 지금 사시는 거를 만약에 구하시게 되면은 수식어 반지를 처음부터 그냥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 드립니다. 그 다음에 한 번씩 이제 물어보는 게 뭐 사성수 던전별로 뭐 반, 현무몬 반지나 뭐 주장몬의 반지, 뭐 백호몬 반지, 청룡몬의 반지 뭐 다 똑같나요? 그냥 뭐 제일 좋은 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차피 옵션은 똑같, 다 똑같이 다 들어가고요. 옵션은 다 똑같이 들어가고, 내가 이제 옵션 변경 스톤으로 어, 사옵을 띄울지 삼옵을 띄울지 다 똑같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제 본인 스타일대로 어, 본인 마음에 드시는 디자인 보고 본인이 아, 디자인도 별로고 나는 가격 싼 게 좋다라고 하시면은 가격 싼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뭐 디자인, 아 이거 디자인 별론데 하시면은 그러면 디자인을 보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뭐 다른 거는 없어요. 그냥 디자인 차이라서 그냥 뭐 현무몬 반지나 뭐 청룡몬의 반지나 뭐 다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걸이가, 자, 목걸이가 그냥 청룡몬의 목걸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무몬의 목걸이, 주장몬의 목걸이, 백호몬의 목걸이가 있습니다. 이것도 또한 사옵입니다. 사옵인 대신에 어, 수치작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뭐 <clears throat> 수식어가 있는 반, 목걸이 같은 경우는 수치작을 동일하게 안 해도 됩니다. 이제 뭐 반지랑 이제 동일하다라고 이제 뭐 반지나 목걸이 같은 경우는 어 본인 뭐 스타일대로 어 가격 싼, 싼 거는 뭐 가격 싼 대로 이제 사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디자인 보시는 분들은 디자인을 보시고 내가 마음에 드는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귀걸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귀걸이 같은 경우는, 자, 수식어 없는 귀걸이는 어, 세 종류가 있습니다. 어, 현무몬의 귀걸이는 존재하지 않고요. 백호몬의 귀걸이, 주장몬의 귀걸이, 그 다음에 청룡몬의 귀걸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식어, 수식어가 있는 귀걸이는 뭐 검푸른빛, 검푸른빛, 뭐 백호몬의 귀걸이, 그 다음에 타오르는 주장몬의 귀걸이, 그 다음에 찬란한 청룡몬의 귀걸이. 자, 이렇게 있는데 이제 여기서도 이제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검푸른, 그냥 일단 백호몬의 그냥 수식어 없는 귀걸이 중에서 백호몬의 귀걸이하고 주장몬의 귀걸이 같은 경우는 삼 홉입니다. 삼 홉으로 들어가고 수치작을 해야 됩니다. 네, 또 동일하게 수식어 있는 거랑 수식어 없는 거랑 아까 이제 반지랑 목걸이랑 설명을 드렸듯이 어, 백호몬의 귀걸이랑, 백호몬의 귀걸이랑 주장몬의 귀걸이는 삼 홉인 대신에 수치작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청룡몬의 귀걸이 같은 경우는 사 홉입니다. 어, 청룡몬의 귀걸이 같은 경우는 사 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사 홉 귀걸이에 수치, 어, 수치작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식어 귀걸이는 뭐 검푸른빛 백호몬의 귀걸이, 뭐 타주, 타주기, 그 다음에 뭐 찬청기 이렇게 있는데, 백호몬의 이제 백호몬 수식어가 있는 백호몬의 귀걸이 같은 경우는 어, 삼 홉인 대신에 수치, 어, 수치작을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랑 동일하게 수치작을 안 해도 되는 귀걸이입니다. 그 다음에 타오르는 주장몬의 귀걸이, 요거, 요거는 참 애매한데 요것도 사, 삼 옵으로 들어갑니다. 삼 옵으로 들어가는 대신에 요거는 어, 수치, 수치작을 해야 됩니다. 그냥 주장몬의 귀걸이랑 어, 타오르는 주장몬의 귀걸이 그냥 동일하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동일하게 어, 똑같이 삼 옵이고 똑, 똑같이 수치작을 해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장몬의 귀걸이, 타오르는 주장몬의 귀걸이 무슨 차이인가요? 근데 왜 더 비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을 거라 생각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이거를 궁금해서 이거를 궁금해서 일 대일 문의를 보냈습니다. 일 대일 문의를 보냈는데 답변으로 받은 게 있습니다. 답변으로 받은 게, 어, 수치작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타, 그냥, 그냥 주장몬의 귀걸이랑, 어, 타오르는 주장몬의 귀걸이 똑같이 이제 수치작을 하게 될 텐데, 수치작 같은 경우는 타오르는 주장몬의 귀걸이가 영 점 오 배가 더 잘 나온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그 영 점 오 배 때문에 뭐 굳이 뭐 돈을 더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찬란한 청룡몬의 귀걸이, 요거는 좀 많이 다들 아시다시피 요거는 좀 많이 비싸죠. 요거는 사 옵으로 들어가고 수치작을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기적의 악세사리, 어, 기적의 악세사리 재료로 들어가기 때문에 더욱더 비싸고요. 귀걸이 같은 경우는 찬란한 청룡몬의 귀걸이 하나, 하나만 기약, 그러니까 기적의 악세사리 재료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가, 가격이 좀 많이 비싼 편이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 같은 경우는, 어, 수식어 목걸이가 이제 기, 기적의 악세사리 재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반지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시는 빛나는 레, 레티지드 쿼드코어 반지가 기적의 악세사리 재료로 들어갑니다. 어, 반지는 수식어 반지, 수식어 없는 반지도 아니고 빛나는 레지티드 쿼드코어 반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기적의 악세사리는 오 악세사리죠. 오 악세사리. 자, 이제 여기까지 알아봤으니까 제일 중요한 거, 어, 제일 중요한 거 이제 제일 중요한 옵션에 대해서 좀 이제 알아봐야겠죠. 자, 좀 지저분해도. 자, 반지 같은 경우는 어, 공격력, 스킬 피해, 속성 피해가 유, 유효 옵션으로 들어가요. 어, 유, 유효 옵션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목걸이 같은 경우는, 자, 목걸이 같은 경우는, 자, 보시다시피 어, 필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필수로 붙어야 되는 게 꼭, 그러니까 목걸이에는 꼭 이 두 개는 꼭 붙어야 된다. 요게 이제 있긴 한데, 요거 같은 경우는, 자, 공격 속도, 요거는 이제 별표 표시를 할게요. 필수로 붙어야 되는 거는 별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공격 속도, 그 다음에 자, 치명 피해. 이 두 개는 우리가 약속을 해야 됩니다. 약속을 해야 되는데 이거 두 개는 공격 속도와 치명 피해는 꼭 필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유효 옵션이 뭐 스킬 공격력, 예, 그 다음에 스킬 피해, 그 다음에 속성 피해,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가 유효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귀걸이 같은 경우도, 어, 귀걸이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은 꼭 필수로 붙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필수로 붙어야 되는 게, 자, 또 별표 표시하겠습니다. 별표 표시하고요. 치명 피해, 그 다음에 또 치명 피해. 자, 치명 피해는 두 개가 붙기 때문에 어, 치명 피해가 높으면 높을수록 공격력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크리티컬 데미지가 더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어, 치명 피해 같은 경우는 꼭 있어야 됩니다. 두 개가. 자, 두 개는 꼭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오, 옵션이, 어, 스킬 피해. 자, 스킬 피해. 그 다음에 뭐 속성 피해. 귀걸이에는 또 적중도가 또 붙습니다. 적중도, 적중도 해서 총 다섯 개 유효 옵션. 자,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왜 팔찌는 안 적어주세요? 그런 얘기가 나올까봐 팔찌도 적겠습니다. 팔찌. 자, 오 팔찌. 자, 오 팔찌에 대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 팔찌 같은 경우는, 어, 오 팔찌에도 필수로 붙어야 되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안 봐도 딱 보이시죠? 어, 딱 보이시죠? 자, 또 별표 표시할게요. 또 치명피해. 또 별표 표시하겠습니다. 치명피해. 이 두 개는 꼭 붙어야 됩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각 액세서리별로 치명피해가 들어가는 곳은 목걸이와 목걸이 한 개, 귀거, 귀걸이 두 개, 그 다음에 팔찌 두 개 해서 총 다섯 개가 들어가는데 이 다섯 개는 꼭 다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팔찌는 또 이제 또 이거는 이제 필수가 아니니까 공격력, 그 다음에 적중도, 그 다음에 스킬 피해, 이렇게 총 유효 옵션입니다. 자, 이거 같은, 자, 이렇게 이제 했는데 이거 제외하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옵션을 제외하고 뭐 체력이라든지 뭐 디지솔, 그 다음에 뭐 방어력, 뭐 회피 등등 해서 뜨게 되면은 그거는 유효 옵션으로 안 들어갑니다. 유효 옵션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그러니까 어, 몬스터를 때렸을 때 얼만큼 공격력을 더 올려줄 수 있는 것을 유효 옵션으로 따지기 때문에 유효 옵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찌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또 추가적인 부가 설명인데, 추가적인 설명 들어갈게요. 자, 추가적인 설명인데, 자, 일오 팔찌가 있고 일오 팔찌에서 오오 팔찌까지가 있습니다. 근데 일오 팔찌를 내가 만약에 삼오 팔찌를 만들었어. 어, 삼오 팔찌를 진짜 막 어떻게 하다가 싸게 샀습니다. 근데 이거를 옵션을 띄우겠다고 막 옵션 막 옵변 돌리고 막 수변하고 그러실 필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옵션은, 옵션은 뭐 띄우되, 옵션은 내가 뭐 쓸 수 있는 만큼만 띄우되 수치작은 하지 마세요. 수치작. 이거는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수치작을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은, 어, 일오 팔찌에서 오오 팔찌까지 각각 일오 팔찌, 이오 팔찌, 삼오 팔찌, 사오 팔찌, 오오 팔찌별로, 어, 수치가 이제 다 틀려요. 그러니까 최대 수치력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하지 말라고 이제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꼭 그냥 오오 팔찌를 뭐 사, 사든 내가 말, 만들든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냥 오오 팔찌 만든 상태에서 수변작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악세사리 편에 이제 들어와 봤는데, 어, 이제 또 나는 그냥 반지를 쓰, 나는 그냥 뭐 수식어 없는 반지를 쓰고, 수식어 없는 반지를 쓸 건데, 이거 다 뭐 그렇게 나올 것 같아서 또 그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가로 안에 이제 숫자가 들어가는 거는, 자, 디지털 파워 스톤, 디지털 파워 이백 퍼센트 기준이고요. 괄호 안에 삼백이 아니고 괄호가 없는, 자, 과-, 왼쪽 편에 보이는 숫자로 제가 하겠습니다. 자, 공격력은 수치가 최대 육백까지 올라갑니다. 공격력은 최대 육백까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스킬 피해 같은 경우는 팔백까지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속성 피해. 속성 피해는 십 퍼센트. 이게 이제 최대 max라고 합니다. 최대 max. 어, 십 퍼센트가 최대 max라고 하니까, 자, 여기에 맞춰서 이제 뭐 수-, 수변작을 하실 분들은 수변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목걸이. 자, 목걸이는 최대, 자, 목걸이는 최대, 어, 삼십 퍼센트가 최대라고 합니다. 최, 어, 공격 속도는 최대 삼십 퍼센트가 수-, 수치작이라고 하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치명 피해, 치명 피해는 사십 퍼센트. 어, 치명 피해는 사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잠시만 글씨 크기 좀 줄일게요. 오케이.
자, 사십 퍼센트가 이제 치명 피해는 목걸이에 들어가는 치명 피해는 사십 퍼센트가 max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공격력은, 자, 공격력 같은 경우는, 어, 사, 사백이 max라고 하네요. 사백. 어, 공격력은 사백이 max고요. 자, 스킬 피해는 오백이 max네요. 오백이 max고요. 속성 피해 같은 경우는 요것 또한 십 퍼센트가 max입니다. 어, 속성 피해는 요것 또한 십 퍼센트가 max이고요. 자, 귀걸이에 대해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귀걸이는, 자, 귀걸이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가 max라고 합니다. 사십 퍼센트. 어, 귀걸이는 사십 퍼센트가 max이고요. 어차피 뭐 요거는 동일하니까 요거는 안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 피해는, 어, 육백이 max라고 합니다. 육백. 어, 육백이 max고요. 그 다음에 속성 피해는 요것도 동일하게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적중도는 팔백이 max라고 합니다. 자, 적중도까지 이제 귀걸이까지 총 이제 수치자까지 다 알아봤고요. 자, 이제 팔찌. <clears throat> 팔찌에 대해서 이제 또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팔찌는 max가, max를 띄운 사람이 있는 사, 띄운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어, 팔찌 같은 경우는, 자, 치명, 아, 귀걸이 죄송합니다. 귀걸이 적천이라고 하네요. 오케이. 제가 귀걸이 적이 없어가지고 귀걸이는 적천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정정하겠습니다. 자, 팔찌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최대 옵션을 띄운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 최대, 최대로 띄운 사람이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치명 피해 같은 경우는 팔찌는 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다른 악세사리보다 이제 많이 올라가죠. 팔 퍼센트가 더 올라가는데, 자, 팔찌는 치명, 그래서 이제 팔찌에도 치명 피해가 꼭 붙어야 되고요. 자, 공격력. 어, 제가 알고 있, 이거는 제가 알고 있는 팔찌 수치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이제 틀린 부분은, 예, 틀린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예, 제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정정을 하겠습니다. 자, 공격력 같은 경우는 최대가 구백육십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알고 있는 기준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기준. 공격력은 구백육십, 구백육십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주, 적중도는 천이백이 max라고 알고 있습니다. 적중도는 천이백까지가 올라, 적중도는 이거는 제가 확실한 게 제가 이거 최대 max까지 뛰어봤습니다. 어, 옵변을 하다가 적, 적중도 천이백까지 뛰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 피해 같은 경우는 스킬 피해도 정말 애매한데 스킬 피해도 칠백오, 칠백이십이 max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스킬 피해도 어, 이렇게까지 어, 팔찌, 반지부터 해서 팔찌까지 악세사리에, 악세사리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어, 꼭 옷변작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꼭 옷변을 띄우시고, 수-, 수변작을 하시는 분들은 꼭 수변을 성-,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간단하게 이제 악세사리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알아봤고요. 자, 이제 이 영상이, 어, 내가 마음에 들고 도움이 됐다고 하시면은 좋아요랑 구독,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매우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자, 이제 구독자 수가 이제 이백 명이 다 돼가는데, 어, 구독자 수가 이제 이백 명이 다 돼가는데, 얼른 빨리 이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어, 천 명을 채워서 문화상품권하고 여러가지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꼭 그런 것들 하나하나 받아갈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방-, 녹화를 하는 걸로 하고요. 그러면 이제 녹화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 오케이.